바로 중앙극장 뒤지 뭐. 연결하다, 링크, 링크.
링크 노래방이요.
거기, 그 옛날에 거기가 링크라는 이름을 가진 그 가게가 많았기 때문에 그 우리 저 공동체가 되자 그래가지고 링크를 맹길었었거든.
아, 왜요? 왜요? 왜요?
위험하다고?
아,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거요?
우리 저 식구들이 여기서부터 저쪽에서부터 여기가 제일 많은 가게를 하고 있었어. 여기서부터 요골목. 저거는 펜스가 쳐가서 죽은 거리가 됐어요.
전부 이 얘기로 계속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하는 게 올라오는 걸 보고 있으니까 그냥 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게 해서.
아, 저희 트위터 보고 왔어요. 예, 인터뷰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많이 상황이 어렵다는 소식을 전해가지고 그거 듣고 아, 저희가 와서 어떻게 도움이 되고자 <laughs> 들렸습니다. 네.
여기도 그날도 여기 용역들이 쳐들어왔을 때 내가 저기 학생 한 사람한테 저기 전화번호를 따놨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그럴 때 상황에서 내가 전화를 했어. 그 학생한테 빨리 좀 오라고. 여기 다 용역들이 와서 다 우리 살림 다 부수고 다 쳐들어가서 우리 지금 밖에 쫓겨나와 있다고 그러고 내가 전화를 했어. 그랬더니 그 학생이 트위터에 올리고 그러고는 뛰어왔다고 그러더라고.
아, 여기 그
귀찮으시는 분들.
일로 와.
뭐 하는 거예요, 무슨
아니에요.
빨리 가요, 가.
아니에요.
해봐요, 좀.
일이 있을 때마다 뭐 깡패들이 쳐들어온다거나 뭐 누가 치킨을 사왔다거나 그럴 때 여기 명동 3구역 카페 말인데 뭐 그런 중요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올리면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니까.
이웃 이야기죠, 이웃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누구나 다 대상이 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누구나 다 약자가 될 수 있는데 왜 만약 그 사람 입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외면을 하든지 관심이 없든지 자기가 당장 닥칠 수 있는 일이잖아요. 나도 닥칠 수 있고 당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와보는 거죠.
정치에 대해서 뭐 그런 경제에 대해서 <laughs> 법적인 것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사람들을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<laughs> 되지 않을까 해서 그냥 와서 놀다 가요.
혹시 맥주 필요하시죠?
맥주요?
네.
연인 사이인데요. <laughs> 지나가다가 여기 카페를 보고서 들어오고 싶다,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메뚜기처럼 이거 하나 승리하면 저기 같이 옮겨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요.
네.